안녕하세요. 최선의 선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생년월일 시가 인생의 길잡이입니다. 신축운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병인일주 여자분에 관한 운세입니다. 후원해주신 정회원분들께 감사드립니다. 천우신조로 만사형통하시길 바랍니다. 기운으로 겁재와 상관운에 해당하여 여자의 도움으로 중개업이나 소개업이나 교육 및 연구 분야에서 또는 선전 및 광고 분야나 문화사업에서 능력을 발휘하는 운입니다. 언어의 기교나 화술로 유혹하거나 음악적 재능이나 연구력으로 크게 발전할 수 있고 예리한 직관력과 관찰력으로 학문과 교육과 예술 분야에서 발전합니다. 상관 반안살 운의 활동 무대를 확장하거나 주변의 협조가 돈독하고 정재 반안살 운의 자매의 도움을 받아 재물을 모으거나 협조가 잘되고 정인 반안살 운의 학문과 예술에 소질이 있어 학자이거나 예술가가 되는 운입니다. 반안살 운의 공적 업무가 순조롭게 처리되고 좋은 일을 앞두고 있으며 어려운 일도 잘 풀리고 학생은 진학하고 직장인은 승진하고 사업자는 기반을 다지고 가전제품이나 귀중품이나 자동차를 구입하고 가옥이나 토지문서를 취득하고 부업을 시작해도 좋은 운입니다. 불운함은 겁재와 상관운에 상관은, 상관이 정관을 극함으로 예의가 없고 무례하고 자만으로 인하여 구설, 구설이나 소송을 겪고 명예 손상이나 손해를 겪을 수 있고 상관이 많으면 욕심이 많아서 좌절할 수 있고 색정으로 연애 문제가 발생하고 하여 관재 구설이나 송사를 겪거나 질병으로 단명수가 있고 실직하여 명예가 추락하거나 겁재가 정재를 극함으로 시모의 질병이나 유고를 겪을 수 있으며 지출이 많아서 가정 파탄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겁재와 겁재운의 정재를 극함으로 대체로 불행하며 부부 불화하거나 돌발 사고가 발생하거나 사기를 당하거나 파산을 겪거나 정관이 겁재를 억제해야 좋습니다. 월주 겁재는 만원을 권장합니다. 겁재와 정인운에 모친에게서 여동생이 태어나므로 유산이 분배되어 소송을 하거나 시험이나 인가나 허가에서 경쟁자가 있고 월주 정인은 남의 존경을 받으나 타인을 돌보다 손해볼 수 있는 운입니다. 권고사항으로 반안살 운에 건강관리를 잘하고 보증을 조심해야 합니다. 사업을 확장하거나 창업은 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그럼 오늘도 최선의 선택으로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